님도 이렇게 수요일 저녁마다 청소할 때 기분이 어떠세요?
행복합니다.
어때서 행복해요?
깨끗해져서 행복하고요.
예.
권사님들하고 함께해서 행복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한마디 한번 해보세요. 청소하는 기분이 어떠세요?
청소하는 기분 상쾌하지요.
청소하는 기분 상쾌해요?
네.
저 권사님은?
네. 기분 좋죠. 깨끗해 보이죠.
왜 기분이 좋아요?
네?
왜 기분이?
깨끗해지니까.
깨끗해지니까?
예.
예. 그래요.
행복합니다.
진짜 행복해요?
네.
<laughs> 주권사님도 청소할 때 어떠세요, 기분이?
행복하지요.
진짜로요?
건강해서 행복하죠.
건강해서 행복해요?
네. 건강하게 청소하고.
아이고, 아이고, 또, 신선호 권사님, 어떠세요?
건강 주셔서 청소하니까 기쁩니다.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언니라고 해요.
청소하는 기분이 어떠세요?
좋습니다. 즐겁고.
아, 그래요?
네.
예.
3월 2일 수요일. 화가 날 때 하는 말. 화가 날 때 하는 말이 상처가 되고 관계를 소원하게 만드는 또 다른 이유는 대체로 사람들은 화가 날 때 튀어나오는 말이 그 사람의 진심이라고 전제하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그냥 화가 나서 떠올린 생각이 아니라 평소의 본심을 드러낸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조셉 텔루슈킨 저 이주민 역 힘이 되는 말, 독이 되는 말 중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우리는 화가 났을 때 하는 말이 그 사람의 진심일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그것은 진심일 수도 아닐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일기에도 진심을 적지 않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 일기에도 거짓말을 쓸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진심이 무엇인지 자신도 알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사람의 진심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것은 일상의 때입니다. 평소에 그가 하는 일이 오히려 진심에 가깝습니다. 평소에 그가 하는 말, 그가 돈과 시간을 어디에 쓰는가를 보면 그 사람의 주요 관심사 그리고 진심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특별히 물질을 어디에 쓰는가를 보면 그 마음을 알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화가 날 때 하는 말은 마음속에 쌓아두었던 말이 아니라 잠시 터져나오는 그때의 감정일 수가 있습니다. 일상의 모습이 진심에 가깝다면 지금 내 일상의 모습이 어떠한지 한번 되돌아보면 어떨까요?